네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KD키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이 주최하고 주관하는 렛츠 게임 부산, 오늘 엘하즈 제가 한번 여러분들과 플레이 해보려고 하는데요. <clears throat> 전편에 제가 엘하즈를 즐기는 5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어요. 오늘은 플레이 장면을 한번 직접 제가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엘하즈 같은 경우는 플레이를 <laughs> 하게 되면 저는 꼭 우편함을 오게 돼요. 우편함에 항시 이런 이벤트 아이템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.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득을 봐야 된다는. 자, 먼저 아이템을 다 받아주고요. 출석 이벤트 또한 매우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꼭 챙기시는 게 좋아요. 나이스! 뭐야? 자, 제가 좋은 캐릭터를 좀 찾은 것 같아서. 그리고 또 돈을 벌었죠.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어요. 다양한 건물들을 통해서 제가 돈을 얻는데 지금 초기라 그런지 한 1,000원 정도 버네요. 한번 <laughs> 장사를 할 때마다. 자, 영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고요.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또 증축을 많이 함으로써 제가 말씀드렸죠. 도시가 같이 발전한다고 해서 도시 발전에 여러분들이 기여를 좀 많이 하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먼저 업적에 가서 또 여러분들 다양한 업적 완료하면 보상이 있기 때문에 엘하즈는 보상을 받으면요 충분히 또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보상받기와 이벤트 아이템 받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게임 플레이가 좀 되니까요. 초반에는 과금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, 좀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나름의 본인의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나와라! 좋았어. 자, 그러면 제가 최근에 좀 헌터 던전을 도는데 무리가 좀 왔어요. 드디어 제가 해야 될 일을 찾은 것 같습니다. 오늘 한번 덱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보도록 하죠. 덱을 세팅하라는데 저는 아까 얻었던 사성 덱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초반에 제가 좀 키워놨던 전사와, 자, 여러분들 제가 엘하즈를 한번 이제 직접 한번 헌터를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탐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되지 않나요? 저는 일단 저주받은 늪지로 갑니다. 제가 이 랭크를, 저는 별 3개가 아니면 다음 랭크로 가는 걸 꺼려하기 때문에 탐험을 시작한다! 자, 탐험을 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되게 이쁘다. 큰일났다. 메인 화면에 반하고 있어. <laughs> 이런. 이런. 으아! 메인 화면에 심쿵을 당하고 있어. 안돼. 안돼. 심쿵을 당하고 있어. 으아, 안돼. 나를 계속 쳐다보지 마. 오케이. 친구가 없어. 소환 가능한 친구가 없습니다. 미안. 오토의 두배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죠. 배틀 스타트! 또 이게 배틀 액션이 굉장합니다, 여러분들. 보면은 타격감이 팍팍팍팍! 몬스터들이 째깍째깍거려도 상관없어. 우리가 강력하기 때문에 뒤에서 쏘면 끝장납니다. 야, 풀숲에 이렇게 대놓고 숨어드는 몬스터가 어딨냐? 자, 이제 저희의 공격을 줄 차례죠. 가라! 택택! <laughs> 본인 스스로 힐까지. 힐을 겸비했어. 오! 난 보이지 않는다. 팡! 보셨어요? 레벨 7에 164딜 들어가는 거. 와, <laughs> 끝났다. 진격 승부! 그렇지! 깔끔하게 순식간 액션으로 끝났습니다. 바로 배틀 스타트. 반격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모르는가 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와, 완벽한 폭발. 그렇지. 그렇지. 간다! 되게 무심하고 시크하게 공격해오는 거 보셨나요, 여러분들? <laughs> 무심하고 시크한 이 공격. 아, 사기친년! 뽕뽕! 저격! 저격이다! <laughs> 와, 무슨 깃털 갖다가 해골을 <laughs> 굉장한 공격력을 갖고 있어요. 여기서 보너스 아이템 갖고 마지막 보스 파이트! 보스라고 해도 저의 덱으로는 아무 소용이 없다는. 앞에 전사가 두 명이 파박 딜을 넣어주고 뒤에서 마법사 힐러 궁수가 따다닥 끝! <laughs> 자, 지금 한번 보시죠. 보셨죠? 지금 보스 반피가였어요. 야, 보스가 반피 가까이였어. 니네 까불면 안돼. 빨리 도망가. 후퇴해. 아이고 저런. 하나 잃었다. 야, 박쥐 깔짝거리다 다 죽어. 니네 몰살이야. 야, 니네 몰살이야. 나 거짓말하는 것 같지? 야, 빨리 도망가. 얘들아.
안녕. <laughs> 무심하게 힐 한번 해주고. 그렇지. 힐 안 해주네. 아, <laughs> 와, 쐈다. <laughs> 내가 말했지, 후퇴하라고. 깔끔하게 별 3개로 클리어합니다. 나이스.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엘하즈 배틀 굉장히 시원하죠? 하란 대륙의 기후는 이라드 대륙에 비해 거친 것 같아요. 이라드 대륙이 여성이라면 하란 대륙은 남성 같은 느낌이랄까? 이렇게 게임이 끝날 때마다 항상 루시가 대화를 또 걸어줘요. 이 맛에도 게임을 하는 것 같네요. 여러분들도 한번 엘하즈 플레이해보시고요. 다양한 카드 관리, 그리고 여러분들만의 그 덱을 짜는 재미도 있습니다. 덱을 직접 짜셔서 까봐야지. 덱도 직접 짜보시고 이렇게 카드도 소환하시고, 뭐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과금을 해야 되기도 하지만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벤트가 많습니다. 여러분들 유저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뛰어난 엘하즈인 것 같습니다. 업적 보소, 업적 고세 달성했죠? 2,000원을 또 벌었어요. 자, 여러분들도 엘하즈 한번 플레이해 보시고요. 많은 리뷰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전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즐겨찾기, 알람 받기 한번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꼭꼭 부탁드립니다. 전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그럼 모두 모두 good luck!